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왜 영어가 안 될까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오랫동안 생각했는데요. 제가 내린 결론이 이거예요. 영어를 배우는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떻게 공부했죠? 단어랑 문법 공부했어요. 단어랑 문법을 공부한다는 거는 이게 결국 무슨 얘기냐면 내 머릿속에 있는 이 방대한 양의 한국어를 그때그때 내가 외운 단어들과 문법을 사용해서 다 영어로 바꿔서 말하겠다는 거예요. 내 한국어를 영어로 바꿔서 말하겠다. 머릿속에 먼저 한국어를 떠올리고 문법을 떠올려서 그걸 다시 영어로 바꾸겠다. 이거 정말 매우 힘든 작업이에요. 머리에 쥐가 납니다. 과부하가 걸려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를 아무리 공부해도 영어가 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영어 잘하는 사람들은요, 절대 이렇게 머릿속에 떠오르는 한국어를 영어로 바꿔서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가 왜 안 될까요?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이 잘못됐다. 다음 주제로 한번 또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데요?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은요, 이거예요. 기초 뼈대를 세우셔야 돼요. 기초 뼈대. 눈사람 만들 때 있잖아요. 눈뭉치가 필요하죠. 건물 지을 때 뭐부터 해요? 기초 골격부터 세웁니다. 영어도요, 개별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하나의 문법, 투부정사, 동명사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개별 문법이 아니라요, 하나로 연결돼서 움직이는 그 언어의 체계를 배우셔야 돼요. 즉, 기초 뼈대부터 세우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렇게 공부하셔야 돼요. 그게 정말 조금 내가 공부하더라도 영어로 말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궁금해지죠. 기초 뼈대, 그럼 어떻게 세워요? 기초 뼈대를 세우려면요, 먼저 영어가 어떤 시스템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 움직임을 아셨으면 그 다음에는 충분히 연습해서 익숙해지게 하시면 됩니다. 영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야 한다. 이거는 개별 문법을 하나하나 배우는 거하고는 다른 얘기예요. 전체 시스템, 영어라는 이 언어가 움직이는 시스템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설명이 됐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영어의 기초 뼈대 세우기라는 본즈 영어에서 처음으로 출간된 이 책은 어떻게 그 뼈대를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느냐, 그걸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이 책에서 가장 중심으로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은 서술어예요. 서술어라는 거는 동사입니다. 이 서술어의 움직임을 이해하는 게 영어의 시스템을 이해하는 거고요. 이게 바로 핵심 뼈대예요. 근데 서술어를 이해한다는 게 뭐야? 서술어를 이해한다는 거는요, 이런 거예요. 가다라는 말이 있으면 우리는 가다라고만 쓰지 않아요. 처음엔 그렇게 쓰겠지만 가고 싶다, 가려고 했어, 가야 돼. 아, 가지 않아도 돼. 가도 될까? 너 꼭 가라. 안 갔어. 가고 싶어. 뭐 이런 식으로 내가 그때그때 필요한 말로 이 말이 바로바로 바뀌어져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서술어를 이해한다는 거고, 영문법의 거의 대부분은 이 서술어를 만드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그냥 개별 문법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힘을 가지셔야 돼요. 이 책에서는 그렇게 서술어, 이 핵심 뼈대를 만드는 데 도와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볼게요. 이 책의 목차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그러면은 그거를 어떻게 배울 건지, 뭘 어떻게 배울 건지가 궁금해지잖아요. 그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이렇게 배울 거예요. 이 책은요, 총 7단계로 제가 써놨고요. 근데 목차가 7개는 아니고요. 예를 들면 1번 보면요, 영어의 기본 어순 되어 있고 뒤에 괄호하고 1부터 4까지 되어 있잖아요. 이 책은요, 챕터 1부터 마지막 7 조동사의 종류에 보면 34번까지 있죠. 챕터 1부터 챕터 34번까지 있어요. 근데 그냥 챕터 따라 쭉 가시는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중요한 내용별로 나눠놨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볼까요? 가장 처음은요, 영어의 기본 어순을 배울 거예요. 챕터 1부터 챕터 4까지. 그 다음에 기본 어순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일반 동사라는 이 개념을 배울 거고, 일반 동사를 어떻게 사용할 건지를 배울 겁니다. 그 다음에 비동사. 가장 어려워하시죠, 여러분들이. 비동사는요, 딱 3단계에 걸쳐서 완벽하게 해결할 거예요. 첫 번째는 개념과 사용 방법, 그 다음에 비동사를 어떻게 활용해서 어떤 말을 할 때 우리가 비동사를 쓰는지, 비동사를 활용하면 어떤 말까지 할 수 있는지 이거를 한 덩어리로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동사를 배워볼 거고요. 이렇게 서술어 부분이 완벽하게 갖춰지면요, 영어의 골격이 바로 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충분히 영어의 기초 뼈대를 가질 수 있으세요. 자, 그러면 다음 내용도 볼게요. 그럼 어떤 방식으로 학습하냐? 목차는 알겠는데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학습할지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샘플 하나만 가지고 왔어요. 일단 제일 처음은요, 이런 걸 공부합니다. 그냥 아주 짧게 뭐 예를 들면 동사가 중요한 이유, 챕터 2의 내용인데 왜 중요한지 간략하게 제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글씨가 많지 않아요. 이 글씨가 너무 많으면 괜히 복잡해지거든요. 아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 그 다음은요, 뼈대를 익힐 거예요. 어떻게 영어가 흘러가는지. 아, 영어는 여기 보면요, 주어 동사가 먼저 말을 하는구나. 요거를 같이 붙여서 연습하는 게 좋구나. 나는 먹는다. 나는 읽는다. 나는 연다. 나는 청소한다. 이거를 마치 한 덩어리처럼 연습해 주시는 게 연습하는 게 좋구나. 이런 걸 깨닫고 배우고 그 다음에 뒤에 뭘 먹는지, 뭐 나는 먹는다. 그럼 뭘 먹는지, 난 읽는다. 그럼 뭘 읽는지 이렇게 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이렇게 배우시고 난 다음에는요, 바로 연습을 할 겁니다. 영어 어순 따라서 연습하실 거예요. 그냥 조금 전에 배웠던 내용인데요. 나는 먹는다. 그러면 I eat 사과를, 그럼 an apple. 기억이 안 나면 다시 넘어가서 한번 확인하고 다시 보고 그러면서 덩어리 덩어리 말의 덩어리를 이렇게 연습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영어로 즉시 말해보는, 그냥 바로 그때 영어로 말해보는, 한국어, 완성된 한국어를 보고 아, 이거는 영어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영어가 가는 길은 이거지, 이렇게 연습하는 걸로 해서 스텝 1, 2, 3, 4로 해서 이렇게 한 챕터를 배우게 될 거예요. 이렇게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모든 목차를 공부할 겁니다. 그러면 기초 뼈대가 꼭 세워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근데 이거 혼자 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책만 가지고 혼자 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원어민 mp3도 있으니까 그 mp3 다운 받으셔가지고 원어민 발음 들으시는 것도 좋고요. 저는 아직 정확하게 결정된 건 없지만 지금 보시면 요 순서대로 7강의에 의해서 7강의로 제가 강의를 할 겁니다. 1번 강의 기본 어순 해가지고 챕터 1부터 4까지 묶어서 기본 강의하고요. 그렇게 7개의 제가 강의를 순차적으로 해 나갈 거니까요. 이 책 구입하신 다음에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강의 보시면 되고, 강의도 제가 재생 목록으로 딱 묶어 놓을 거니까 계속적으로 강의는 들으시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영어를 어떻게 학습해야 되는지, 왜 그동안 안 됐으며 어떻게 해야 우리가 간단한 표현이라도 간단한 얘기라도 영어로 할 수 있는지 설명해 드렸고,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책을 출간했고 이 책으로 여러분들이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책 많이 사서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